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네, 핑크 처피뱅 메이크업으로 해둘게요. 네, 시작할게요. 제가 하는 메이크업은 늘 똑같으니까 베이스는 맨날 똑같은 거 써요, 저는. 거기서 거기지 뭐. 그 대신 오늘은 특별한 꿀팁이 있답니다. 요즘 마스크 쓰면 엄청 처지잖아요. 아니, 그 속눈썹 때문에 제가 엄청 스트레스를 받다가 절대 처지지 않는 방법을 알아냈거든요. 근데 지울 때 조금 힘들긴 해요. 제가 앞머리를 왜 이렇게 잘랐냐면 딱히 신경의 변화가 있어서라기보다는 제가 머리가 탈색을 하느라고 되게 많이 끊겼거든요. 근데 그 끊긴 거에 맞춰서 앞머리를 좀 잘랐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어쩌겠어요. 사람이 맨날 똑같은 머리만 하고 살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눈썹도 오늘 제가 탈색을 하고 핑크 색깔로 하고 왔어요. 완전 또라이 같고 좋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셨나요? 전 일도 열심히 하고 요즘은 커트 학원을 좀 다니고 있어요. 커트 학원 다닌 지가 좀 지금 한 한 달쯤 됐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커트 학원도 다니고 있고 샵에서도 커트 교육을 받고 오늘 커트 교육 배웠는데 재밌더라고요. 샵에서 했는데 언젠가 저희 샵 사람들이 이걸 보는 날이 오겠죠? 안 봤으면 좋겠는데. 정말 저도 제 앞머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 정말 궁금해요. 그 왜 인스타그램 투표 있잖아요. 그 인스타그램 투표에서 제가 앞머리를 자를까 말까를 받았는데 제 친구들한테 세상에 한다가 80%나 나온 거 있죠? 다들 자기 머리 아니라고. 원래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라고 하잖아요. 그 말이 정말 맞나 봐요. 아, 진짜 보면 볼수록 현타 온다. 내 눈썹이 근데 원래 이렇게 두꺼웠었나?
그래서 눈썹 앞머리도 살짝 컨실러를 이렇게 발라줄게요. 앞머리는 좀 연했으면 좋겠어서. 제가 올해로 23살이 되었어요. 저는 평생 19살일 줄 알았는데 23살이 되더라고요. 23살이면 20대 초반의 끝이잖아요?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어려 보이고 싶어서 막 앞머리를 자른 건 아니고요. 그냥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이제 민증검사하는 게 즐겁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래 20살 때도 민증검사를 그렇게 막 자주 받은 건 아니었어요. 옛날부터 그렇게 막 어려 보이는 얼굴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이렇게 앞머리 자르니까 정말 노답이 된 것 같아요. 정말 어떡하죠? 자, 그래서 눈화장을 해줄 건데 원래는 제가 좀 갈색 섀도우 같은 걸로 베이스를 깔았는데 요즘은 머리가 핑크색이라서 이런 색으로 베이스를 깔고 있어요. 맞다, 여러분, 저 고양이 키워요. 어제 고양이가 왔어요. 이름은 젖소고요. 너무 귀엽죠? 제 고양이. 엄청 개냥이라서 사람 손도 되게 잘 따르고 그렇답니다. 저희 엄마가 간택받았어요. 이 건강검진, 아니 예방접종도 못 받았고 제가 와야지 받을 수 있는데 엄마가 그냥 콧물약 같은 건 옛날부터 먹였었고 집에 와서 씻기만 한 상태거든요. 혹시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고양이를 처음 키우는 거에 대한 꿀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 번만 적어주세요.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고 있기는 한데 혹시 고양이 보험 같은 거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고양이 보험을 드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그냥 한 달에 몇만 원씩 세이브를 해놓는 게 좋을지 아직 잘 모르겠어가지고 고양이 보험이 좀 실속이 있는 거면은 할 텐데 아무 도움이 안 되는 보험도 가끔씩 있잖아요. 블러셔는 아까 전에 베이스 깔았던 이거 할 거예요. 제가 원래 다크서클을 안 가리는데 요즘 가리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얼굴 앞쪽에다가 블러셔를 좀 해줘야지 여백이 없더라고요.
자, 이렇게 살짝 해줬으면은 펄 살짝만 올려줄게요. 제가 속눈썹이 엄청 직모여가지고 제가 살짝 파마를 해놓은 상태예요. 속눈썹 파마를. 나 이제 카메라 보고 뷰러 좀 잘하는 것 같아. 요즘에 제가 출장 다니느라 화장을 잘 안 하고 다녀요. 그래가지고 뷰러 할 일이 없으니까 뭔가 속눈썹이 좀 더 길어진 것 같아. 됐고요. 자, 제가 쓰는 마스카라 제품들은 딱 이렇게 두 개를 계속 한 2년 정도 쓰고 있었는데요. 이거는 에뛰드 픽서 유명한 거고, 이거는 잉크블랙 마스카라 페리페라 거. 이렇게 두 개 쓰면은 마스크 안 썼을 때는 진짜 아예 안 처져요. 근데 요즘은 마스크 때문에 자꾸 눈썹이 처지니까 제가 이번에 초강수를 좀 둔 거고요. 평소에는 이렇게 딱 두 개만 써도 좋더라고요. 요즘 그 인스타그램에서 핫한 파이브바이브라는 마스카라 혹시 아세요? 그 인플루언서 분이 런칭한 건데 그게 후기가 되게 좋아가지고 살까 말까 했는데 제가 돈이 없어서 사질 못했고요. 대신 다른 방법을 연구했어요. 아이라이너는 토니모리 백젤 아이라이너. 자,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자, 이제 마스카라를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인형 속눈썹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마스크라는 강적이 있죠. 네, 마스카라는 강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불고데기를 한번 지져줍니다. 가볍게. 이걸로 뭔가 고정을 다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모양만 만든다. 오케이? 우리의 머리를 할 때도 고데기랑 왁스로 모양을 만드는 거지 <laughs> 고데기랑 왁스로 고정을 할 수는 없잖아요. 자, 이렇게 다 해줬으면 대망의 저의 개꿀팁 헤어스프레이. 헤어스프레이를 사용해서 속눈썹에 조금 픽스를 해줄 겁니다. 아까 사용했던 면봉에다가 스프레이를 살짝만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속눈썹으로 살짝 좀 쓸어주듯이 발라주면은 고정이 아주 매우 잘 됩니다. 자, 이 정도 해줬으면은 이제 속눈썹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롬앤의 베어그레이프. 예쁘죠, 이거? 네, 이렇게 저의 화장이 끝이 났습니다. 뭘 좀 해볼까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는데요. 머리가 이래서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요. 제가 대체 왜 그랬을까요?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귀에 꽂으면 좀 나은가? 한쪽을 귀에 꽂으면 그래도 조금 볼만해진다고 믿어야죠, 뭐. 다시는 시밀컷을 하지 않을 거고요. 아니, 시밀컷이 아니라 다시는 처피뱅을 하지 않을 거고요. 저는 똑같은 실수를 두 번 반복하는 멍청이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처피뱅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뭐 하여간에 아, 맞다. 제 속눈썹이 어떻게 안 쳐지는지 보여드려야죠. 숨을 존나 쉬어볼게요.
잠깐 숨 좀 쉬고 올게요. 지금 마스크를 이렇게 한 10분 정도 지져줬는데요. 절대 안 내려오는 거 보이시나요? 내려올 기미가 안 보이죠? 원래 마스크 쓰고 계속 이러고 있으면은 거의 속눈썹에 물방울이 묻히듯이 생기거든요. 습기가. 근데 지금 하나도 안 내려오고 있어요. 자, 오늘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는 걸로 해볼게요. 대충 이 정도로 조져줬고요. 네, 저는 나가진 않을 거고요. 집에서 그냥 있다가 화장 지우고 이따 잘 건데요. 화장도 했으니까 기분 좋게 맥주나 마셔볼까요? Cheers! 이거 핑크색이라서 무슨 맛이라도 날 줄 알았는데 그냥 맥주네. 아, 맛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